안녕하세요, 주식박사 노쓰입니다. 주린이에서 챠트고수까지 일 강부터 시리즈로 올리고 있는데요, 주린이 분들도 쉽게 차트 공부해서 결국 차트 박사가 되는 걸 목표로 어렵게 생각 마시고 차근차근 공부해 보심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제이 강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가격의 추세와 추세선 긋기, 추세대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추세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추세매매의 중요성은 챠트매매로 성공한 대부분의 고수가 강조하는 부분인데요, 추세에 역행하지 마라, 추세에 올라타라 등등의 말은 투자자라면 많이 듣는 말입니다. 성공한 투자자인 윌리엄 오닐은 무엇보다 추세 전환에 주목하라 라고 말했는데요, 추세에 올라타고 또 추세의 전환에 주목하며 트레이딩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이런 추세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추세선을 그을 수 있는 능력이 필수입니다. 모든 가격의 움직임은 세 가지 추세, 즉 상승 추세, 하락 추세, 비추세, 즉 박스권을 그리게 됩니다. 자, 상승 추세에서는 저점을 잇는 상승 추세선이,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들을 잇는 하락 추세선이 중요합니다. 박스권 장세에서는 지지와 저항 라인 부근에서 가격의 움직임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검정색 선이 가격의 움직임인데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두 개 이상의 저점들을 이은 상승 추세선이 중요합니다. 추세선은 본인이 그려야 합니다. 요즘 증권사 에이치티에스에서는 여러가지 매우 좋은 환경을 제공하므로 그리는데 어려움은 없으실 겁니다. 아무튼 저점들을 이어줍니다. 여기에 상승 추세선과 평행한 선을 고점들을 이어 그어준다면 보조 추세선까지 완성됩니다. 보조 추세선과 상승 추세선 사이를 추세대라고 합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점들을 이은 상승 추세선이 붕괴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래도 붕괴가 된다면 이제는 매도세가 다소 우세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림에서도 일 지점에서 가격의 추세대의 고점 라인, 즉 보조 추세선에도 닿지 못하고 매수세가 다소 약해졌음을 보여주더니 결국 이 지점에서 상승 추세선, 그러니까 숫자 이, 이 지점에서 상승 추세선을 붕괴하면서 하락세로 진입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대로 고점 라인인 보조 추세선을 완전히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면 새로운 추세대가 그려질 여지가 있습니다. 고점 라인인 보조 추세선을 돌파하는 모습은 당연히 긍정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죠. 트레이딩 측면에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 추세대 지지 라인에서 매수하고 저항 라인에서 매도하는 등의 기법과 돌파 시 매수하거나 지지선 붕괴 시 손절 등을 전략으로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반대로 하락 추세에 있는 모습입니다. 하락 추세에서는 두 개 이상의 고점들을 이은 하락 추세선이 중요합니다. 이와 평행하게 저점들을 잇는 선을 그으면 보조 추세선까지 완성입니다. 그 사이 부분을 추세대라고 합니다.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들을 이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아무래도 저항선 역할을 하던 하락 추세선을 상향 돌파한다면 매수세가 다소 우세해졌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차트로 이렇게 투자자들의 심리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 번 지점에서 추세대의 저점 라인인 보조 추세선에 닿지도 않고 반등하는 모습은 그만큼 저가에 매수하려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결국 숫자 이 지점에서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세 초입의 특징을 보여주게 됩니다. 하지만 이와는 반대로 저점 라인인 보조 추세선을 하향 이탈한다면 강한 매도세로 인해 하락세가 더 강화되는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트레이딩 측면에서 좀 더 말씀드리자면 추세대 지지라인 붕괴를 손절선으로 잡고 저항선을 확실히 돌파하는 모습을 보일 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등의 전략을 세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승 추세선의 붕괴와 하락 추세선의 돌파의 모습입니다. 일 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지선이 붕괴가 되면 이 지지선은 저항선으로 바뀔 수가 있고, 저항선이 돌파가 되면 기존 저항선이 지지선의 역할로 바뀌게 됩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추세선의 이탈을, 하락 추세에서는 추세선의 돌파를 염두에 두면서 매매 시점을 잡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추세 매매의 기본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기술적 분석 공부 영상은 제가 생각하기에 한 번만 보지 마시고 반복해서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린이에서 차티스트까지 목표로 같이 잘 공부해 나가 봅시다. 시청 감사드립니다.